이번 시간은 ipsec VPN에 대한 실질적으로 터널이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랑 실제 데이터들, 사용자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해당 터널들을 IPsec 프로토콜에 의해서 생성된 어떤 터널을 이용해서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전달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림을 보시면 실제 A하고 B라는 호스트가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인터넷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인터넷상에서 보안이, 통신에 대한 보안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중간에 ipsec VPN이라는 어떤 장비를 양쪽에 놓고 보안 터널을 이용해서 A하고 B가 데이터를 전달하겠다. 이제 보통 구성을 이렇게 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 과정을 쭉 정리를 해보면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ipsec VPN 장비끼리 일단 C하고 D라는 인터넷상에서 이제 서로 통신할 수 있는 IP가 있겠죠. 뭐 A하고 B는 사설 IP여도 됩니다. 얘를 이제 게이트웨이 형태로 쓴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이제 뒤에 tunneling mode로 위에 interesting traffic 이제 IPsec 뭐 ESP나 AH를 쓰는데 tunneling mode로 쓴다라고 했을 때는 A하고 B는 사설 IP여도 상관이 없고요. 어차피 다 tunneling 돼서 C하고 D라는 IP끼리만 인터넷상에서는 보일 거니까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전달이 돼서 이제 정상적으로 C하고 D가 IPsec 터널을 맺기 위한 과정을 다 거쳤을 때 가능한 거고요. 그 거치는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하고 D는 지금 인터넷상에서는 전혀 보안적으로 정상적으로 내가 뭐 D 입장에서는 C가 정상적으로 내가 통신해야 할 대상인지, 그 다음에 C가 보낸 데이터가 중간에 바뀌어서 오지 않는지 무결성, 그리고 중간에 C하고 D가 통신을 하는 데 있어서 인터넷상에 있는 어떤 악의적인 뭐 친구들이 이 데이터를 쳐다볼 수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보안 키를 생성해야 되는 어떤 상황에 놓인 거죠. 그게 이제 앞서 말했던 암호화의 방식에 따라서 어떤 수학적인 알고리즘을 세팅을 해서 상호 간에 그런 데이터들에 대한 보안을 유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보안 채널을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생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Psec 프로토콜에서는 IKE 프로토콜 이용해서 이제 이자크 MP사라는 1단계 phase 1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1단계를 먼저 생성을 하고요. 이게 이제 최초로 C하고 D 간의 UDP 500번을 이용해서 통신을 합니다. 그래서 최초에 이제 main mode 같은 경우는 6개의 주고받는 메시지를 통해서 상호 간에 어떤 보안의 키 값들을 키 교환을 하게 되고 어떤 식의 데이터를 인증을 할 건지, 그다음 무결성을 어떤 식으로 checking할 건지, 뭐 encryption을 어떻게 할 건지를 정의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encryption은 실제 데이터를 encryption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거는 뒤에 IPsec 4라는 또 하나의 이 먼저 1번 ISAKMP 4에서 만들어진 어떤 보안 키 값을 가지고 IPsec 4를 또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IPsec 4는 방향성이 양쪽 방향으로 각각 생성이 됩니다. 네. C에서 D로 보낼 때랑 키 값이 다르다고 인지를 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단계 ISAKMP 4를 만드는 과정이 가장 복잡하겠죠. 보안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상호 간의 키를 교환하고 어떤 방식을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main mode에서 첫 번째로 어떤 데이터들을 주고받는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요 main mode에서는 뭐 인증, 상호 간의 인증을 뭘로 할 건지, pre-shared key로 할 건지, 기존에 만들어 놓은 뭐 어떤 그냥 일반적인 텍스트 암호죠. 예, 장비 같은 데 세팅하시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CA 인증서 방식으로 할 건지를 인증하는 방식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인증 방식을 난 이러이런 거를 가능해 라고 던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hash 알고리즘을 뭘 쓸 건지, 암호화 방식은 뭘 쓴 건지, MD5 뭐 S SHA를 쓸 건지, 뭐 이런 SHA number 1 뭐 이런 식의 쓸 건지를 정의를 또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보안적인 어떤 알고리즘에 대한 리스트들을 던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encryption 방식은 DES를 쓸 건지 3DES를 쓸 건지 뭐 이런 방식이 있겠죠. 그 다음에 Diffie-Hellman 그룹의 버전을 뭘로 할 건지, 이제 키를 서로 상호간에 키를 교환하는 프로토콜이라고 앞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런 걸 먼저 1단계로 던집니다. 1번. 네. 그리고 2번은 실질적으로 그 중에 내가 C가 던졌을 때 C가 이렇게 D한테 내가 이러이러한 이러한 거를 가능해 라고 던졌을 때 2번 D는 C에게 오케이. 그럼 뭐뭐뭐뭐 나도 MD5하고 인증 pre-shared key하고 DES를 쓸 것 같아. Diffie-Hellman 그룹은 number 1이야. 뭐 이렇게 해서 상호간에 어떤 보안 어떤 그 알고리즘을 쓸 건지를 합의가 되는 거죠. 예. 그게 두 번째 메시지까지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C가 다시 D한테 뭘 던지냐?
그러면 이제 어떤 프로토콜들을 어떤 알고리즘을 쓴다라는 게 정의가 됐기 때문에 이제 실제 어떤 키를 생성하기 위한 과정을 진행을 하는 거죠. 이제 Diffie-Hellman 그룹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뭐 public key, private key를 만들어서 상호한테 public key를 던지고 그 다음에 실제 어떤 nonce 값을 만들어서 랜덤 변수를 만들어서 로직을 알고리즘을 실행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와 D는 이제 키를 던지는 거죠. C는 D한테 public key를 던지는 거죠. 각각 키를 만든 다음에 똑같이 D도 C에게 public key를 던지겠죠. 예, 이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각각이 만든 이제 키가 어떤 식으로 상호 간에 교환이 돼서 상호 간에 쓸 수 있는 shared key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Diffie-Hellman 그룹을 통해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여기서 암호화하는 과정을 거쳐서 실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데이터를 인증 처리를 해서 뭐 MAC 앞에 말씀드렸던 암호화기에서 말씀드렸던 뭐 HMAC을 써서 실제 데이터의 무결성도 확인할 수 있게 하고 실제 인증 과정을 여기서 거치게 됩니다. 이제 그 값들을 가지고 실제 여기서는 암호화가 돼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키가 이미 교환이 돼서 두 번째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상호간의 세션 키, 동일한 어떤 shared key가 만들어져서 그 값을 가지고 세 번째 단계에서 상호간의 인증 데이터를 보내면서 실제 그 만든 키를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phase 1 단계가 끝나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종료가 된다라고 하면. 그리고 이제 실제 IPsec 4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요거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할게요. 예. 1단계가 phase 1 단계라고 하는 ISAKMP 4 단계가 완료가 됐어요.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IPsec 4를 만드는데 이 IPsec 4에서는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냐라고 하면 내가 이제 실제 IPsec 프로토콜 말씀드렸잖아요. ESP라는 방식을 쓸 거냐, AH라는 방식을 쓸 거냐. 2단계에서는 이 quick mode라고도 하는데요. 이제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전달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여기에 쓰는 encryption 방식은 ESP를 쓴다라고 하면 AH는 이제 encryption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ESP 방식을 썼을 때 encryption을 뭘로 할 건지, 여기 이제 암호화를 뭘로 할 건지, 그 다음에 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중간에 교환을 더 할 건지, 키를 다시 생성을, 한번 만든 키를 계속 쓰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PFS라는 어떤 로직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DPL만 그룹을 한 번 더 돌려서 새로운 키를 만들어서 또 그걸로 데이터를 암호화하는데 쓸 건지 뭐 이런 형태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예. 그 과정들을 또 협상하는 게 quick mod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일단 ISAKMP SA를 통해서 C하고 D 간에 상호 간에 보안 채널은 일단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 보안 채널을 이용해서 이런 협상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그 키 값을 가지고 정의를 해서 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인증을 뭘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뭐 암호화를 뭘로 할 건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뭐 ESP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요거는 quick mode 같은 경우는 뭐 짧게 세 개로 끝납니다. 주고 받고 보내고 끝. 예. 그래서 ipsec offer, SA offer를 하게 되고 ESP를 쓸 건지 AH를 쓸 건지를 상호간에 협의해서 결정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예를 들어 PFS 같이 키를 초기부터 다시 만드는 DPL만부터 시작해서 다시 만들어서 그걸로 나중에 키 lifetime이 끝나면 교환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그 안에 이 안에 이제 DPL만에 대한 아까 DPL만 그룹 만들 때 public key를 다시 보내는 과정도 시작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키 값들이 다 상호간에 형성이 되고요. 그 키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의 인증과 보안을 이제 어떤 무결성에 대한 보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A가 여기까지는 다 UDP 500번이라는 걸 쓰는 거고요. 중간중간에 quick mode는 계속 데이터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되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데이터는 A라는 애가 보낼 때 여기서 그려볼까요? 네트워크니까요. 항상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A가 실질적으로 이제 이 과정이 다 끝나게 되면 데이터가 전달이 되는데 이 데이터는 A가 데이터를 만들게 되겠죠. 실제 보내고 싶은 데이터. 그 다음에 뭐 TCP 헤더가 오겠죠. 뭐 웹이라고 하면 80이고 A가 쓰는 1025 뭐 이렇게 소스 포트가 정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IP 헤더가 오는데 소스 IP가 A고 destination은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ESP에 예를 들어 터널 모드를 쓴다 라고 하면 터널 모드이기 때문에 ESP 헤더가 여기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C하고 D라는 실제 IPsec의 IP가 endpoint의 IP가 와서 동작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요렇게 전달이 되면 C를 통해서 D가 이걸 받게 되고 요걸 떼고 ESP 헤더를 통해서 상호간의 보안에 대해서 협의가 돼서 뒤에 이제 암호화가 쭉 되거든요. ESP 헤더를 썼다는 얘기는. 그래서 요 뒤를 풀어서 터널 모드니까요. 예. 실제 헤더를 다 떼서 얘는 B가 받을 수 있게 A에서 B, 그 다음에 실제 A가 보낸 데이터 102580의 데이터 이렇게 전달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SP의 터널 모드다. 이제 transport mode를 쓰게 되면 요 안에 이제 ESP, 요게 헤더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중간에 지금 게이트웨이 방식을 쓰기 때문에 인터넷상에서 A하고 B는 routing이 바로 안 되죠. 그래서 인터넷상에서는 C하고 D라는 IP에 의해서 routing이 돼서 넘어가는 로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D까지 전달이 되고 D에서 ESP 헤더를 쳐다보고 가지고 있는 키 값을 통해서 encryption을 풀고 인증 데이터를 확인을 한 다음에 뒤에 헤더를 떼어서 B한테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넘겨주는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까지 이제 IPsec 터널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되고 실질적으로 데이터들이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B에서 거꾸로 올 때는 IPsec 4에 대한 방식이 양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단방향이에요. IPsec 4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별도의 키를 쓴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키 값들은 계속 시간에 따라서 이제 주기적으로 갱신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터널을 처음에 운영을 하실 때 터널이 생성이 잘 안 되는 이유가 1번 단계, phase 1 단계인지 두 번째 단계인지, 그 다음에 실제 터널이 전달이 됐을 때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들은, 사용자 데이터는 이렇게 encapsulation이 돼서 전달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뒤에서는 요 이제 헤더들이 이렇게 붙어 나가는 모습을 보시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중간에 인터넷상에 NAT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이제 바로 의심이 될 수가 있겠죠. 뭐 NAT인데 1대1 NAT가 아니고 PAT를 쓰는 환경이면 이상하네. ESP 헤더가 바로 왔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일단 그렇게 감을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헤더가 이렇게 너무 많이 붙네? 그리고 이제 뭐 중간에 A하고 B라는 애들끼리 예를 들어 뭐 multicast를 써야 되는데 broadcast를 써야 되는데 라고 하면 이 IPsec 프로토콜 관점에서는 실제 이 IP를 가지고 이 터널들에 대한 어떤 구분을 하는 SPI라는 값을 쓰거든요. 그래서 IP가 뭐 이렇게 multicast나 broadcast처럼 다수가 같이 쓰는 환경을 구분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걸 또 극복하기 위해서 tunneling을 한 번 더 한다는 개념. 그래서 이제 뭐 GRE over IPsec 같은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다음 시간에 좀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여기까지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